오케이, 됐습니다. 자, 관리 시작할 건데, 어, 잠깐만 시작할 건데요. 일단 요거 젤 좀 벗겨내고요.
네.
그리고 여기가 지금 무좀 때문에 살짝 이렇게 파고 들어가고 있거든요.
네.
음, 요것도 살짝만 스케일링 좀 하면 될 것 같고, 이렇게 누르면 아프, 아프세요 혹시?
아니요, 아프진 않아요.
아프진 않아요?
네.
완전 꽉 누르고 있다 지금.
음,
음, 일단 스케일링 좀 하고 관리 좀 하겠습니다. 하고 표면 정리 좀 하고. 네. 한 시간? 네. 응.
신기해요.
왜, 왜, 뭐가요?
아, 유튜브에서 보던 거 해가지고.
아, 유튜브에서 보다가. 근데 하, 하고 나면은 크게 뭐, 네, <laughs> 별거 없어요. <laughs> 발톱 자르는 방법은 아시죠, 이제?
네.
일자로 잘라줘야 되는 거 아시죠?
네.
근데 무조건 일자로 자르는 것보다는 옆에 사이드에 약간 둥근 일자.
네. 음, 잘 안 잘라요. 무서워가지고.
음,
좀 자르면 자를 때마다 살짝 아, 아프더라고요.
네.
자르고 한 조금 있으면.
음, 음. 그거는 이제 잘못 잘라서 그런 경우가 많이 있죠. 그래서 요즘은 고객님들한테 무서우신 분들은 한 달에 한 번 그냥 발톱 케어 받으러 오시라고.
네.
케어 받으면서 제가 발톱을 이렇게 모양 다듬어 드리고, 음, 이렇게 해주고 있거든요.
음, 네. 음, 음,
무서우시면. 근데 저는 평생을 여기에 올 수는 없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내가 할 줄을 알아야 됩니다. 이쪽도 좀 많이 파고 들어간다. 음.
여기도 색깔이 좀 이상하네.
네네, 요거 무좀 있어요.
네.
무좀 관리를 좀 같이 좀 해주셔야 됩니다. 안에 찌꺼기랑 이런 게 좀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네. 음.
와, 찌꺼기 많은 사람 오셨다. <laughs>
<laughs>
한 방울만 똑 떨어뜨려서 아침 저녁으로 해주면 되는데요.
네. 네.
자, 요거 엄지발톱 사이 쓰리티오 교정 장치 걸자리랑 찌꺼기 좀 뺄게요.
음, 네.
아이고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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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야.
리액션.
아파요?
네.
찌꺼기 많을 거라 예상을 했지만 별로 없네. <laughs> 아, 왜 그러지 진짜. <laughs> 네,
별로 없어요? 아쉽네요.
제가 더 아쉬워요. <laughs> 나 좀 있을 거라 생각했었는데.
<laughs> 네.
아니, 왜 고객님들은 왜 자꾸 찌꺼기가 없지? 너무 관리, 어, 예, 나온다, 나온다. 아이고야. 근데 여기 한번 들어볼게요.
네.
에이, 발톱 잘못 잘라서 요 뾰족한 게, 근데 지금 밖에 나와 있어서 다행인데 요게 만약에 요 안에 있었으면은 아마 진짜 아팠을 거예요.
왜요? 네. 네. 어,
여기는 좀 어때요?
어, 아프냐고요?
네네네. 눌렀을 때 괜찮아요?
어, 네, 괜찮아요.
음.
어, 그쪽이 아파요.
이쪽이요?
네.
괜-, 괜찮아요?
아니요.
아파요?
네.
죄송해요. <laughs> 여기 앞에가 지금 약간 노랗게 되고 박리가 돼 있어요. 이렇게 노란색 줄이 좀 이렇게 쭉쭉 가 있거든요. 이렇게 이게 이제 무좀이 타고 올라가고 있다는 내용이라서 이 무좀 때문에 발톱이 더 파고 들어갈 수가 있어요.
음, 음,
그래서 무좀하고 파고드는 발톱은 같이 해주셔야 됩니다.
음,
항상 제가 유튜브에서 얘기만 하는데요.
네.
파고드는 발톱은 오늘 쓰리티 하면 되게 편안하고 괜찮아질 거예요.
음, 네.
근데 유튜브, 에, 유튜브란다. 저거 때문에 참 신경 쓰이네.
네.
<laughs> 카톡 때문에 신경 쓰인다.
네.
아유, 말이 헛나오네 막. 그 까먹었어. 에이씨.
<laughs> 뭐, 무슨 말 하는지.
그 뭐, 아니, 무좀이 있으면 파고드는 발톱을 해놓은 상태에서 무좀이 있으면 다시 파고 들어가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아주 카톡 때문에죠. <laughs> 자, 걸게요.
네.
괜찮습니다. 박리가 돼 있어서 괜찮을 거예요.
음, 생각보다 아무 느낌도 안 나네요.
네네.
그 유튜브 보니까 되게 아파하시더라고요, 사람들이.
염증이 나 있거나 그런 분들은 좀 아픈 경우도 좀 있습니다.
음,
근데 고객님은 그런 경우는 아니고요.
음,
조금 그럴 수도 있어요. 괜찮을까요, 혹시?
네.
괜찮아요? 고객님 봤을 때 약간 왼쪽만 제가 힘줄 거예요.
음, 이런 느낌이구나.
조금 전에도 그렇고 다 그러네.
네?
요런 뻐근한 느낌이죠.
아, 네.
약간 이런 거.
<laughs> 네.
아까 전에 저 고객님도 아, 유튜브에서 말하던 이 느낌이구나 <laughs> 이라고 얘기하는 거.
네. 아, <laughs> 이런 느낌.
어. 거의 이렇게 디귿자로 돼 있다. 요렇게.
음,
음. 너무 짧게 자르면 이런 게 빠져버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자를 수 있는 데까지만.
원래 이렇게 안 자르는데 무좀이 있어서 필요 없는 부분이라서.
네.
아이고, 여기도 염증이 있었구나. 약간.
음, 장비가 근데 되게 많네요. 이게 용도가 다 따로 있는 거네요.
그죠? 거의 뭐 반 치과 용품이죠.
그러니까요. <laughs> 네, 무섭게 생긴.
음. 음. 저도 치과가 제일 무서운데 <laughs> 제가 비유를 치과 비유를 좀 잘하는데요.
네.
치과를 제일 가기 싫어요.
<laughs>
일단 되게 많이 일단 처음에 펴졌고요. 고객님 발톱이 좀 안 두꺼워서 좀 빨리 펴지는 스타일입니다.
네. 네.
어, 일단 여기가 살짝 염증기가 좀 있어요.
오, 다행이네요. 네.
소염 진통제를 좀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때문에 첫 번째로 관리 방법은 씻는 게 중요하겠죠.
네.
무좀이 살짝 있으니까 좀 잘 씻고요.
네.
발가락 사이에 좀 잘 씻고, 그 다음에 충분히 드라이로 좀 말려주시고, 그 다음에 요거 낙에 마셔 있죠.
네.
저녁에 아침 저녁으로 해서 이렇게 한 방울만 떨어뜨려서 전체적으로 골고루 발라주시면 되고요.
음, 네.
그리고 또 하나 추천을 드리면 밴딩 요거 아시죠?
네. 아, 네, 봤어요.
네, 네, 네. 요거 하는 방법 좀 알려드릴게요. 요거를
아니, 물 닿아도 상관없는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물 다음에 때려줘요.
음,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요거 팅크투어 저녁에 이제 아침 저녁으로 한 방울만씩만 한 방울 뿌리면 돼요.
네.
이렇게 얘도 무좀 있고 얘도 무좀 있어요.
음,
요렇게만 해주시면 집에서 하는 관리는 끝!
음,
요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어때, 괜찮아요? 지금 나쁘지 않죠?
네. 네.
네네. 요 밴딩을 꼭 해주시는 게 좋아요.
네. 발톱이 넓어진 게 신기하네요.
되게 많이 넓어졌죠?
네.
어. 다음에 오시면 더 많이 넓어지고 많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음, 네.
잘 관리 좀 해주세요. 네, 고생했습니다.
음,
네. 다시 왼발로 넘어와서 요것도 요쪽이 좀 심하게 보이고 요쪽은 별로 안 심해 보이지처럼 보이지만 안쪽에는 안에 파고 들어왔어요.
네. 음,
요 젤 벗기고요.
네.
요것도 마찬가지로 어, 여기는 두꺼워져 있기 때문에 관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 끝나고 어디 가세요?
해장하러 가려고.
네?
해장하러.
어이구, 해장하러?
네. 국밥 같은 거 먹고 싶어가지고.
어, 술을 좀 좋아하시네.
아침에 못 먹어서.
좀 먹어본 사람들이야. 음. 이 동네는 먹을 데가 없는데 왜 안 오?
진짜요?
음. 근데 국밥이 맛있다는 기준이 뭘까요? 냄새 안 나고
어, 어, 네. 돼지 냄새 안 나는 거?
또 뭐 있을까요?
어, 좀 깊은 맛?
먹을 줄 아네, 음식을? 어, 좀 먹을 줄 알아. 깊은 맛.
육수가 좀
육수가 좀 잘,
깊은 맛이 나는 거?
그렇구나. 자, 요거 한번 볼게요.
죄송해요. 아파요?
네.
오케이. 찌꺼기는 없지만
음,
여기 괜찮아요?
어, 조금.
뻐근하죠?
네.
이쪽에 많이 파고들어가 있네.
음,
그래서 이것도 쓰리 티어 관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 무슨 일 하시는데요?
어,
어? 잘 보여야 된다. 일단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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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쪽 싹 다. 내가 그걸 니카면서 넣어 빨리 넣어야 돼. 괜찮죠?
네.
응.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어요. 그래. 오케이, 됐다. 괜찮죠?
보여줘요.
경찰 들어갈 때만.
네.
아, 왜 안 보여주냐고. 안 보여주는 게 아니야. 안 보여주는 안 보여주는 건 아니고 그 보이는 게 절대 음. 네.
이게 근데 이런 느낌으로 그냥 계속 며칠 가는 거예요? 아니, 더, 더,
한, 한 이틀 정도 약간 뻐근하잖아, 그죠?
네.
거기 이틀 정도 가다가 이제 이틀 지나면 아무렇지도 않을 거예요.
음,
평상시 상관없을 겁니다.
심하게
네네네. 여, 여 보면은 완전 어딨냐?
음,
얘 어디 있어? 얘 어디 있어? 얘 보이죠? 완전 발톱이 이게 완전 기역자로 꺾였다 이렇게. <laughs> 맞죠?
어, 맞네요.
오케이. 이 정도면 약합니다. 좀 심하시고 염증 심하신 분들은 어우, 제가 다 아파요 진짜.
음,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분들은 이제 참다가 참다가 나중에 돼서 이렇게 오시는 분들은 염증 나고 이제 도저히 손 쓸 수 없을 때 있죠.
음, 음, 너무,
그때 오시면은 이제 고객님이 한, 하시는 말이 있습니다. 안 아프게 해주세요.
어.
<laughs> 안 아프게 될 수가 없다.
지금 해도 조금 느낌 있는데.
음, 그러니까 염증 나서 오면 얼마나 아프겠어요.
음,
그래서 제가 제발 좀 아프기 전에 오라는 얘기가 이런 얘기예요.
음,
파고드는 발톱 겪어본 사람 있잖아요. 왜 그런 사람은 이 고통을 알거든요.
네, 음,
사실 얼마나 아픈지. 조만간 이제 그 제가 이거 유튜브에 딴 데 보니까 선생님들이 다 얼굴을 이렇게 많이 보이시더라고요.
네, 네. 아, 진짜요? 아, 그 사, 프로필 사진 같은 거.
음, 어, 그러니까 저만 없더라고. 보니까 몇 분 중에 저만 없더라고.
그러면 그 약간 팔짱 끼고 이렇게 찍어서 올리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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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거기?
어, 많이 보시네. 좀 많이 봤다. 저도 지금 할까 고민 중에 있는데, 아,
네. 아, 진짜요? 얼굴 공개.
음, 얼굴 공개하고 아무도 안, 안 오는 거 아이가? <laughs> 이거 투표를 해야 되나? <laughs> 이 영상에?
할까 말까요?
어. 편, 편집쌤이 한번 이거 한번 말해보면 재밌겠다. 댓글로 달아주세요. <laughs> 그래서
네, 공개하세요.
어?
사진 찍어가지고 그.
아, 구독자님 다 욕하실 텐데 큰일 났다. <laughs> 상상하는 그런 이미지가 아니라서 아, 부끄럽기도 하고.
네?
자, 됐고 씻고 나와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틴코트를 뿌려주시고요. 날개 바르셔도 이렇게 요거 뿌리시고 난 다음에 뿌리시면 됩니다.
네.
아시겠죠? 고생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